안녕하세요, 파쿠입니다. 기존의 갤럭시 S10 플러스 사은품이었던 갤럭시 버즈가 오늘 도착해서 이제 언박싱을 하려고 합니다. 시청하기에 앞서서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땅! 일단은 갤럭시 S10 프로모션 사은품 있고요. 일단 언박싱을 하게 되면 그리고 딱 개봉을 하면, 자, 갤럭시 버즈가 아주 꼼꼼하게 포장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짠. 자, 갤럭시 버즈가 이렇게 있고요. 포장은 꼼꼼하게 되어 있어요. 자, 일단 겉에부터 하면은 색상은 화이트 색상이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보면은 보다 선명한 통화 품질 최대 6시간, 최대 6시간, 그리고 편리한 무선 충전이 가능하다는 거고요. 이번에 새로 출시한 갤럭시 S10에는 무선 충전 기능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충전을 할 수 있고요. 기본적인 사양을 보시면은 <clears throat> 405V에 400mAh가 일단 지원하고요. 기본적으로 안드로이드 5.0에 램 1.5기가 이상의 스마트폰과 태블릿이 호환이 됩니다. 그리고 이 택을 제거를 해주게 되면 슉. 일단은 본체 구성은 <clears throat> 갤럭시 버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충전용 케이블은 USB-C 타입 이고요. 그 다음에 이어폰 고무 커버를 교체할 수 있는 여유 스페어 파츠가 있고요.
그리고 짜자잔, 갤럭시 버즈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사이즈는 성인 남성 손가락이랑 비슷해 딱 한 손가락 2개 정도의 크기고요. 모양은 화이트에 약간 달걀같이 생겼어요. 길쭉한 달걀 생겼고요. 열어보게 되면은 짠, 갤럭시 버즈가 있는데, 일단 구성은 이쪽은 마그네틱은 아니고 살짝 힘을 주면은 딱 하고 닫힐 수 있게끔 커버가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400mAh 충전이 되기 때문에 장시간 한 6시간에서 많게는 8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어폰은 이렇게 딱 약간의 자석이 들어있습니다. 약간 떨어지면, 예, 떨어지진 않네요. 예, 그리고 충전 중이라는 이 LED 문구가 있고요. 그리고 뒷면에는 말씀드린 것처럼 USB-C 타입이 있고요. 자, 이거를 왼쪽과 좌측, 오른쪽에 있는데, 일단 이어폰은 보면은 기본적으로 마이크가 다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쪽 버튼은 누름 버튼이 아니라 터치 버튼인 것 같고, 일단은 한번 휴대폰과 연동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휴대폰에 블루투스를 켜놨더니 자동으로 새 디바이스가 감지되었습니다 하고 이게 자동으로 뜨네요. 그리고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삼성의 갤럭시 웨어러블 들어가 주시면, 자, 여기 중간에 보면 갤럭시 버즈라고 있고요. 확인, 허용.
기본적으로 갤럭시 버즈 배터리는 100%까지 지금 충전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이 웨어러블 어플의 지금 기능들이랑 무선 충전 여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웹 알림을 보면은 버즈에 대한 알림을 보면은 메시지, 전화, 수신 전화, 알림, 이메일, 일정, 게임, 전체적으로 다 알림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갤럭시 버즈에 대한 이 그때 쪽은 이제 누름 버튼이 아니라 터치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리고 이게 인이어 방식이기 때문에 외부 소음은 전부 차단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은 외부 소리를 들을 수가 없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주변 소리 듣기라는 지금 기능이 있어가지고 참 편리하네요. 이게. 오, 이게 지금 또 하나 신기한 게 어플을 보면은 왼쪽과 오른쪽에 대한 배터리 잔량 표시가 자세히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equalizing을 개별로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터치패드, 내 earbud 찾기 이런 기능까지 있네요. 이번에 진짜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외부 소리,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이 있고 equalize 이런 기능이 있다는 것 자체가 이제 다른 제품에서 차별화가 있다고 생각을 하네요. 원래 기존에는 QCY T1을 사용했었는데 약 2만원 정도 되는 제품인데 그거 쓰다가 이거 일단 가격이 있다 보니까 확실히 제품에 대한 퀄리티는 2만원짜리랑 비교는 할 수가 없겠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선 충전을 해볼 텐데, 무선 배터리 공유를 누르면은 자, 한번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내 휴대폰 뒷면 자, 지금 충전을 누르니까 이쪽에 지금 화면상은 지금 카메라상 잘 안 보이는데 갤럭시 버즈가 지금 활성화되는 게 보이고요. 네, 활성화가 되는 게 보이고요. 일단은 언박싱은 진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추후 이제 사용해보면서 추가 사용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